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 절로 삼십팔 절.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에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새벽에는 이 본문의 말씀으로 안나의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우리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이 땅에 오신 귀한 역사입니다. 음, 오늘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탄생하셨고, 이제 이스라엘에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고 사십 일이 되기 전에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예물을 드리고 정결 예식을 행합니다. 레위기에 보면 남자는 팔십 일, 여자는 참 남자는 사십 일, 여자는 팔십 일 안에 성전에 가서 정결 예식을 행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아마 예수님은 오늘 이제 정결 예식을 행하려고 부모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왔습니다. 그때에 이 예루살렘 성전에 기도하고 있던 사람, 시몬이란 사람하고 이 안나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큰 영광이지요. 그 중에 오늘 이 안나라는 여선지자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왔을 때 처음으로 예수님을 맞고 경배하는 큰 은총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은 이 여선지자 안나에 관하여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뭐라 그랬습니까? 그가 무려 팔십사 년 동안이나 성전을 떠나지 않고 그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람이었더라 그랬어요.
어, 보통 어, 이스라엘의 여인들이 결혼을 한다 그러면 어, 열다섯 살 전후 어, 스무 살까지니까 그가 결혼하고 칠 년이 되어서 남편이 죽고 혼자 되었다고 하니까, 그리고 그가 혼자 된 이후에 팔십사 년 동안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기도했다고 하니 그의 나이가 백 살이 넘었을 거라고 성경학자들은 추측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결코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알든지 모르든지 주의 오심을 사모하며 기도하는 종들을 통하여 일어난 역사입니다. 음, 어, 사실 안나는 어, 그 당시 사람들의 육적인 어떤 형편으로 보면 참 불행하다고 할 수 있는 사람이죠. 음, 결혼하고 칠 년 만에 남편과 사별하게 되었고요. 이스라엘 사회에서 과부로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참 불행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안나는 영광스럽게 살았죠. 아멘이죠? 영광스럽게 살았습니다. 그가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모하고 기다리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정말 주의 성전에서 맞이하는 큰 영광과 기쁨을 얻게 된 것, 그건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그래서 안나가 예수님을 만났다 그러지 않고 안나가 어떤 믿음으로 살아왔는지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들은 우연히 받는 것이 아니라 사모하는 자들이 받게 되는 것이다. 안나의 믿음이란 제목으로 안나가 그렇게 사모하고 고대하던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는 큰 영광은 우연히 받게 된 것이 아니라 그가 무려 팔십사 년이나 주의 성전을 떠나지 않고 사모하고 사모하고 사모하다가 만나게 된 큰 복이다. 어, 성경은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어, 정말 그가 무려 팔십 년 이상이나 주의 성전을 떠나지 않고 그 주야로 금식하면서 살았다는 거죠. 어쩌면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일 년도 아니고 십 년도 아니고 무려 팔십 년을 혼자서 주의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는데 그에게 달라진 게 뭐가 보이겠는가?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죠. 그가 그렇게 온 생애를 하나님 앞에 사모함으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마침내 안나를 복되게 하셨다라는 거죠. 음? 복되게 했다. 우리가 새벽과 저녁으로 주의 전에 불을 밝히고 기도하는 일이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볼 때 그렇게 한다고 뭐가 달라지느냐라고 하지만 일 년도 아니고 십 년도 아니고 오십 년, 백 년을 계속하게 될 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크신 복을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이죠. 일 년 기도하고 십 년 기도해서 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면 그 복을 모를 자가 누가 있겠는마는 오십 년, 백 년씩 기도하여 누리게 될 때 사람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주의 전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는 자를 결코 외면치 않으시고 아무리 불행한 인생도 복되게 하시더라. 이것이 오늘 안나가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안나는 어떤 믿음이었기에 하나님의 복을 누렸는가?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볼 때 가장 불행하고 가장 고통스러운 인생이 될 터인데 오히려 성경은 안나가 영광스럽다고 말하는 이유는 그는 불행하게 살아가야 될 삶의 환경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행해야 될 그 인생을 가장 영광스럽게 살았다는 거죠. 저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남편을 잃었다는 것이 참 불행한 일이요, 슬픈 일이요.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 사회에서 가장 손가락질 받고 소외당하고 외면당하여 살아야 되는데 오히려 남편이 없기 때문에 한 생애를 온전히 주의 성전을 떠나지 않는 거죠.
남편이 있었으면 어떻게 주의 성전에서 팔십사 년을 살아? 절대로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 사람이 불행해야 되는데 영광스럽게 살아가는 데는 그가 똑같은 인생을 살더라도 선하고 복된 것을 선택했다는 거죠. 아멘이죠. 어떻게 선택을 잘했느냐. 여러분 정말이에요. 우리가 똑같은 어떤 환경과 조건이 주어지더라도 내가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사모하고 무엇을 바라보냐에 따라서 인생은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눈에를 보면 안나는 팔십사 년을 외롭고 소외받고 고난 가운데 살아야 되는데 주의 성전에 살았기 때문에 복되다는 거죠. 아멘이죠, 그죠? 그 인생을 가지고 세상과 사람 가운데 살았다면 손가락질 받아야 할 인생인데 주의 성전에 살았기 때문에 영광된 인생이 된 거예요. 안나는 어떤 믿음을 가졌기에 그렇게 영광스러운 삶을 살았는가? 첫 번째, 그는 사명에 충성했습니다. 자, 삼십육 절의 말씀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아멘.
아멘. 그는 아셀 지파였더라 그럽니다. 그리고 바누엘의 딸 안나였다 그러십니다. 안나는 우리 구약 성경의 한나와 같은 뜻의 이름입니다. 음. 아셀 지파는, 아셀 지파는 주로 나사렛, 갈릴리 그 주변에 주로 거주하던 지파. 아마 여러분도 좀 낯선 이름일 겁니다. 그죠? 그만큼 알려지지 않은 지파입니다. 무슨 레위 지파도 아니고 유다 지파도 아니고 베냐민 지파도 아니고 아셀 지파입니다. 그런데 안나는 선지자였습니다. 우리 구약에 보면 더보라 같은 여자 선지자들이 종종 나오죠. 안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남편을 잃고 불행하게 되었지만 그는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귀하게 여겼더라. 그렇게 뭐 레위 지파도 아니고 유다 지파도 아니고 특별하게 중심적인 지파는 아니었지만 나사렛 그 시골에 볼품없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선지자라는 하나님의 직분을 소중히 여기고 누가 알든지 모르든지 그 사명에 충성하였어. 한 생애를 온전히 드리자 마침내 하나님이 그를 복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 모든 걸 잃어도 하나님이 맡기신 직분과 사명을 소중히 하게 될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놓지 않으실 것이다. 남편은 잃을 수 있어도 사명은 잃지 않더라. 아멘이죠? 아멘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건강을 잃을 수 있지만 사명은 잃지 말자. 물질을 잃을 수는 있지만은 사명은 잃지 말자. 그러면 하나님이 사명 붙든 자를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이 다 있습니다. 그것이 크든지 작든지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받든지 받지 않든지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에게 맡기신 사명을 묵묵히 성실하게 감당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복되게 하십니다. 성경은 그가 아셀 지파였고 그가 여인이었고 그가 홀로 사는 여인이었다고 말하는 이유는 뭐냐? 세상적인 조건으로는 다 그렇게 주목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성경에 그의 이름이 기록되어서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알려지고 있잖아요. 그가 그 사명을 감당하다가 그 성전에서 이 땅의 구세주를, 이 땅의 메시아로 오신 분을 맞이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모든 걸 잃더라도 사명 지키자. 사명 붙들자. 사명 붙든 자를 하나님은 끝까지 붙들어 주실 것이다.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혹 물질을 잃을 수 있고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우리가 육적인 것은 잃을 수 있어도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은 결코 우리가 잃지 맙시다. 안나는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불행할 수밖에 없는 여인이었지만 선지자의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그를 붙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명 붙든 자는 하나님이 끝까지 붙들어 주신다. 이것이 안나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두 번째, 안나는 어떤 사람이냐? 팔십사 년 동안 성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삼십칠 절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아멘.
아멘. 그러니까 과부가 되고 팔십사 년이 지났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 팔십사 년의 한 생애를 이 여인은 주님의 성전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이 땅에 옴을 사모하면서 기다리고 있더라. 어, 저는 정말 이런 말씀들을 귀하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그냥 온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와 간구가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주님의 성전에 머무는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주의 성전을 떠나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은 복주시는 하나님이다. 결론은 이런 겁니다. 주님의 성전을 가까이 하는 자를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고 주의 성전을 떠나지 않는 자를 하나님이 떠나지 않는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은혜와 복보다는 하나님의 성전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신학교에서 목회를 배울 때 선생님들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목사는 놀아도 교회에서 놀아야 된다. 목사는 늘 교회를 떠나지 않아야 된다. 성전을 가까이 해야 된다. 어떤 성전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살아가는 삶의 여정 속에 어떤 은혜보다도 늘 하나님의 성전을 가까이 하고 주의 맡기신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이 새벽에도 저녁에도 주의 제단을 함께하는 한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안나가 누렸던 복을 반드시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팔십사 년 동안 주의 성전을 떠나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저는 늘 그런 생각해요. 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기쁨이 있고 여러 즐거움이 있지만은 어떤 기쁨과 즐거움보다도 주의 성전에 머무는 게 즐겁고 기쁘면 그 인생은 복된 것이다. 아멘이죠? 한 번 교회에 오는 게 그렇게 힘들고 어려우면 안 돼요. 그죠? 그냥 주의 성전을 찾는 게 늘 기쁘고 즐겁고 그것이 내 안에 가장 복된 일이 되면 그 인생은 복받은 인생입니다. 안나는 남편을 잃어 어떻게 보면 불행하게 살아야 되는데 사실은 그것이 그에게는 오히려 주의 성전을 온전히 머물게 하는 조건이 되어졌잖아요. 그죠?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으면 우리의 생애가 주의 성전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기를 원하고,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떻게 하든 주의 성전을 가까이 하고 가까이 하고 가까이 하는 그런 은혜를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성전을 떠나지 않는 자를 하나님이 떠나지 않을 것이고, 주의 성전을 가까이 하는 자를 하나님이 가까이 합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너를 가까이 하신다 그랬잖아요. 세 번째, 안나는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삼십칠 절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아멘.
아멘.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더라. 팔십사 년 동안 여러분, 한두 해도 아니고 하루 이틀도 아니고 팔십사 년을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더라. 그런 인생을 하나님이 복 주시더라.
사람들은 그렇게 기도한다고 뭐가 되냐고 하지만은 일 년도 십 년도 오십 년도 아니고 팔십 년을 그렇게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그 인생을 복되게 하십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성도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들을 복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하루 이틀 하면 그건 그냥 어떤 일이 됩니다. 근데 그것이 한 오십 년쯤 하면 역사가 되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게 팔십 년, 백 년이 되면 역사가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한빛교회가 새벽 저녁으로 매일매일 기도하는 것은 하루하루지만은 그것이 쌓여 일 년이 되고 십 년이 되고 오십 년이 되고 팔십 년이 되고 백 년이 되면 그건 역사가 되는 거예요. 야, 대전의 한빛교회는 백 년 동안이나 새벽 저녁으로 기도를 멈추지 않았더라. 역사가 되는 겁니다. 저는 아무리 해도 백 년은 못 채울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이 교회가 계속 새벽과 저녁으로 주의 성전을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시작하지만 우리의 자녀들이 열매 맺게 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자녀들이 그런 기도의 사람들로 여러분을 통하여 자라길 바라요. 저는 정말 그런 생각합니다. 하루 이틀 하는 건 일이에요, 그냥. 그러나 그것이 십 년이 되고 이십 년이 되고 오십 년이 되고 백 년이 되면 그건 역사가 되는 거예요. 한나가 석 달 동안 주야로 금식했더라. 그건 그냥 이야기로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팔십사 년을 했다. 역사가 되는 거고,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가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한나가 뭐 삼 일 금식했더라, 석 달 주야로 금식했더라. 그러면 그건 지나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팔십 년을 했다 그러면 그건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것이 시간의 무게라는 겁니다. 저는 매일 하루하루 새벽과 저녁 기도회를 지키는 것을 귀한 일로 감당하면서도 늘 저는 잊지 않습니다. 내가 하루하루는 건 아무것도 아니지. 하루하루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나 이것이 쌓여서 십 년이 되고 이십 년이 되고 오십 년이 되고 백 년이 되면 이건 역사가 될 거야. 한빛교회가 이 시대에 다시 한번 기도의 역사를 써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왕 신앙생활 하더라도 복되고 귀한 제단에 역사의 한 페이지를 쓴다는 것은 영광된 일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 여러분도 저와 같이 뭐 백 년 정도 있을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예? 그러나 우리 잠깐 살다 가는 인생이지만 우리가 이 한빛교회 역사의 한 페이지를 쓴다는 건 얼마나 영광됩니까, 여러분? 제가 아침마다 저희 목회자들과 기도할 때마다 제가 그렇게 늘 기도합니다. 여기 아무도 한빛교회 영원히 있을 사람 없어요, 여러분. 우리 한때에 하나님이 한빛교회를 보내셔서 우리가 귀한 사명 감당하게 하셨는데, 그저 왔다가 떠나가는 사역이 아니라 이 교회 역사의 한 페이지를 우리가 기록하는 영광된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도 여기 영원히 이 교회 다닐 사람 없어요, 여러분. 다 하나님 부르면 가야 돼요. 언제 갈지 모르지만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주의 성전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셨어. 한빛교회가 이 시대에 기도의 불을 밝히는 귀한 사명 감당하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우리가 써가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한빛교회가 매일매일 새벽과 저녁으로 기도하는 것이 하루하루 일이지만은 이것이 쌓여서 일 년이 되고 십 년이 되고 오십 년이 되고 백 년이 되면 역사가 될 거다. 대전의 한빛교회가 백 년 동안 새벽 기도를 한 번도 쉬지 않았고 저녁 기도를 한 번도 쉬지 않았더라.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그 흉악한 때에도 그 사람들을 믿음으로 지켰더라 라고 기록되어지게 될 때 반드시 이 교회를 통하여 안나가 보았던 영광을 반드시 이 교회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